엘리바스의 비난 욥기 JOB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 그동안 욥의 말을 듣고 있던 엘리바스는 본장에서 과격한 말로 욥을 비난하고 꾸짖었다. 좋은 동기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결국은 감정 대립으로 전개된다. 엘리바스는 욥의 변론을 헛된 지식이라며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고 지적한다. 엘리바스는 욥이 헛되고 무익한 말로 대답한다며 무참하게 책망했다. 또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께 항변한 그것이 죄악이고 그것의 대가를 받고 있다고 비난한다. 엘리바스는 욥의 친구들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무시한다고 꾸짖는다. 욥은 친구들의 변론에 대하여 대부분 부정하는 태도를 취했으며 또한 친구들의 교훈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기도 했다. 엘리바스는 이것이 하나님의 위로와 말씀을 욥이 거부하는 것인 양 단정한 것이다. 더 나아가 엘리바스의 눈에는 욥의 말과 행동이 교만하고도 하나님을 반항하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욥이 말한 내용은 자신의 삶에 대한 비판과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내용이었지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비난한 것이 아니었다. 엘리바스는 욥이 스스로 의롭다고 주장한 말에 대한 반박으로 보편적 인간의 죄성을 들고 나온다. 해 아래 어떠한 것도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표현으로 엘리바스는 하늘이라도 그의 보시기에 부정하다고 했다. 여기서 하늘이란 천사들이 거하는 세계를 일컫는 듯하다. 곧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 앞에서는 어떠한 존재 즉 천사라 할지라도 의로운 자가 없다는 말이다. 엘리바스는 욥의 불경건과 불신앙을 책망하기 위하여 누구든지 거역할 수 없는 전통적인 교리로 다시 반박한다. 하나님은 악한 자들은 벌하시고 죄 없는 자들은 복주신다. 따라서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은 죄인임에 틀림없다는 것이 그의 논리였다. 즉 악인은 연수의 보장 없이 한 평생 고통을 받으며 갑자기 놀라운 소식이 들리고 칼날과 같은 환난이 오며 준비된 전쟁처럼 환난이 엄습한다고 악인의 고통을 말한다. 엘리바스가 악인의 불행과 그들을 위해 마련된 심판을 언급한 까닭은 욥이 악인의 형통함을 주장한 것에 대하여 반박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셔서 악인은 반드시 멸하시지만 현세에서 그렇게 하시지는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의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겠다고 한다. 엘리바스의 논리가 우리에게 적용된다면 우리는 욥보다 더 큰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이다.